회사에서 안 좋은 소리 들은 날 있잖아요. 친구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굉장히 상처받는 날 있잖아요. 그럴 때 그 기분 어떻게 털어내시나요? 더러운 감정을 씻어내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한번 쉽게 생각을 해볼까요? 몸에 더러운 것이 묻었을 때 빠르게 씻어내야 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요. 이것을 오래 그대로 두면 세균 감염이 되기도 하고 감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감정도 더러운 것을 오래 묻히고 있으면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아니면 내 자신을 자책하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나에게 효과 있는 감정 샤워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 내 기분을 좋게 만들었던 그 상황, 나쁘게 만들었던 상황 기록해요. 그리고 그걸 한 주에 한 번씩 모아서 봐요. 정말 많이 도움이 돼요. 나에 대해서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대충 아는 게 아니라 선명한 단어로 알게 되거든요. 감정 샤워가 필요한 날 무엇을 고를까요? <laughs> 골라서 쓰기만 하면 되는 거죠. 그렇게 감정 샤워를 하고 나면 다시 무언가를 시작해 보기에 좋은 마음가짐이 되더라고요.